용 두 마리가.
아, 그렇지.
그렇죠.
청룡황룡. 자.
가자!
용 두 마리를 보내면서 너희 둘이 앞장서라.
예. 그렇죠.
내가 같이 따라갈구마.
그렇죠.
아, 그렇죠. 잘한다.
일성신.
그렇지.
천마장군.
그렇지.
선나.
선녀.
보면 동자.
아, 네가 지시를 하면서 들어.
예.
산신 9월산 북강상제 오십니다.
그렇지.
양쪽으로 칠선녀 모시고 행렬을 이루고 오십니다.
예. 맞아요.
그렇지.
맞아요.
산신 할머니도 같이 오세요.
그럼요.
영왕 할미도 같이 와야지요.
영어 할머니도.
그렇죠.
예.
네, 애초에 이 아이 태동 때부터 온
그렇죠.
예.
그렇죠.
주장 하레비.
주장 할애비.
예, 예.
예, 맞습니다.
자, 가자.
누구셔? 안 보여?
등구 사신.
아, 예.
사신!
정말 사실. 누구다? 이렇게만 말해. 자.
지략가.
지략가, 지략가.
지략가.
제갈공명 선생님 오시는가 봐요.
제갈공 지략가.
네.
제갈공명 선생님.
제갈공명.
자!
내 모든 등에 불을 밝혀 들어온
그렇죠? 예. 예.
일명 일명 얼씨구!
1, 1, 1,
일, 일,
지화자!
1.
아야,
좋다!
뭐라고?
불.
불을
불을 다 켜고 들어오는 아이,
예. 할아버지야, 할머니야?
할아버지.
할아버지 일광선신인가 봐.
일광.
일광?
예, 예,
일광?
일광.
일광선신.
일광?
예, 일월성신이라 해도,
일월 성신을 받고
어.
일월성신 오셨어.
아.
일월성까지.
다시,
아이고,
다시 가겠다.
다시, 다시.